NIB 초대석입니다. 인천시가 인천의 가치 재창조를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치 재창조를 위해서는 역사인식과 인천의 뿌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오늘은 인천 시사편찬위원회 강옥엽 전문위원을 모시고 인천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인천 시사편찬위원회 우리가 활동은 익히 알고 있는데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선 이제 제가 근무하는 곳은 인천광역시 역사자료관이라는 곳이고요. 이 자료관의 업무 중에 가장 중심되는 것이 시사편찬위원회 운영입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 인천 시사편찬위원회가 구성된 것은 지금부터 50년 전인 1965년이고요. 그러니까 50년이나 지금 됐죠.
네.
통상은 10년을 단위로 시사를 편찬을 하고 있습니다. 시사편찬위원회는 말 그대로 인천시의 역사와 문화와 관계된 여러 자료들을 수집 또 발굴도 하고요. 또 정리를 해서 발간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임기 3년에 대학 교수님, 학자, 향토사가 또 시민단체의 전문가들로 해서 한 13분이 함께 그 조언을 해주시고 올바른 시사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50년이나 됐으니까 강산이 5번이나 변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동안 많은 활동을 해오셨는데 그럼 시사편찬위원회에서 한 활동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1965년 구성된 이래로 한 10년 단위로 편찬을 하니까 제일 처음 편찬은 이제 1973년, 그 다음 10년 단위가 83년, 또 93년, 2002년, 그리고 최근에 2013년에 그 5차례 편찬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제 다섯 번째 편찬이었던 2013년에는 인천 이름 얻은 지 600년이라 해서 인천 정명 600년을 기념해서 3권의 인천광역시사 그리고 2권의 사진으로 보는 인천시사를 편찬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 사진으로 보는 인천시사는 1983년에 편찬된 이래 한 30년 만에 편찬이 돼서 의미가 좀 깊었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했군요. 네.
그런데 이제 2013년 편찬을 하면서 10년 단위로 하니까 너무 간격이 깁니다. 그래서 매년 적당한 주제를, 중요한 주제를 통해서 테마별로 시사를 편찬하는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4년인 작년에는 우리가 인천 아시안게임을 개최하면서 그 기념으로 인천 체육의 발자취를 편찬을 했고, 올해 2015년에는 또 시사편찬위원회 50년이 됐으니까 그 역사의 하나의 그 바탕이 되는 지명, 인천의 지명, 또 인천의 지지와 지도라는 책자가 그 11월에 곧 출간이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예.
네.
좀 전에 인천 역사자료관에서 근무한다고 하셨는데, 예, 그럼 일반인들이 거기도 활용할 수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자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상세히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네. 우선 역사자료관은 중구 개항장에 위치하죠. 자유공원 중턱쯤에 옛 시장 관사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1967년에 지어진 집이라 좀 소박하고 좀 또 역사적인 어떤 의미도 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역사자료관은 누구나 들어와서 관람을 할 수 있고 또 거기 사진 자료들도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인천 역사를 사진으로도 접할 수가 있지요. 또 저희가 지향하는 것도 일종의 이런 시사의 대중화입니다. 그 대중들이 같이 공감을 해줘야 되니까 그런 걸 저희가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근래 인천 역사 자료 총서를 역사문화 총서라는 이름으로 76권의 책자가 나와 있는데 시사와 더불어서 모두 그 인터넷에 우리 인천시청 홈페이지에 전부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시민들께서 오셔서도 보고 또 인터넷상에서도 접할 수가 있고, 그거 외에도 시민과 함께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인천 향토사 강좌라는 거를 그러니까 격월로, 매년 격월로 해서 지금 75회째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사진도, 역사 사진전도 저희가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아무래도 시민들께서 조금 더 인천 역사를 이해하는 바탕이 될 텐데, 무엇보다도 또 시민과 같이 함께하는 어떤 장이 좀 필요하겠죠. 이게 이제 인천 학술대회인데, 인천을 주제로 한 학술대회인데, 그것도 올해 저희가 12회째 개최를 했는데, 바로 10월 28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문학산이 개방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그 개방에 맞춰서 문학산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하면서 사실은 많은 시민들이 와주셨고요. 그를 통해서 같이 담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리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시민들께서 점차 점차 이렇게 역사자료관 또 시사에서 하고 있는 일들을 조금 알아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그동안 많은 일들을 해오셨군요.
네.
네. 일반인들은 뭐 이런 인문학이나 이런 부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예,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기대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현재 인천시가 인천 가치의 재창조 또 재발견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하려고 그러다 보면은 이 부분에 대한 역사 또 인천의 역사를 빼놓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예.
우리 박사님 의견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도 전적으로 동감하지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지금 알다시피 이제 인천이 역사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BC 18년 비류의 미추홀 정착으로부터 시작해서 2030여 년이 넘는 그런 역사를 가졌고, 또 우리 인천이라는 이름을 사용한 걸 찾아보니까 600년이나 된 그런 역사를 가졌습니다.
그동안 우리 인천이 어떤 곳인지 또 그 정체성에 대해서도 사실 궁금해하고 지금도 그렇지만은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졌고 그런 논의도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2015년 현재 또 지향하는 이 인천 가치 재창조도 바로 그러한 맥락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해결의 열쇠는 바로 인천 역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치를 재창조한다는 것은 뭐 새로운 요소를 발굴한다라는 것도 있겠지만은 인천이 이미 가지고 있는 이러한 자원들을 다양한 관점에서 재조명해보고 또 재정립해보는 것이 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 재창조의 원천은 2030여 년이 넘는 오랜 인천 역사 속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것이 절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인천의 역사적 가치, 지금 이제 강조를 해주셨는데 그 부분은 어떤 가치가 있는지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사실은 뭐 2030년이 넘는 인천 역사를 뭐 짧게 얘기하긴 참 그런데 어떤 그 역사적 역할이 뭔가를 한번 이렇게 추려 보니까 한 5가지 정도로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자체가 인천의 가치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는데, 먼저 첫 번째가 인천이 어떤 도시인가, 나라를 열었던 개국과 또 왕도, 왕과 관계됐던 도이다, 공간이다. 그래서 개국과 왕도의 그 고장이 우리 인천이었고 그것이 또 하나의 큰 가치다라고 봅니다. 그 중에는 뭐 비류의 미추홀 정착도 있고, 잘 알다시피 고려시대에는 이 지역 출신의 여성이 수도인 개경에 귀족으로 출세를 하고 또 왕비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 왕자를 생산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왕이 됩니다. 그 왕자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세월이 무려 7대에 걸쳐서 80년간의 세월입니다. 고려사를 보게 되면. 그래서 고려시대에는 7대 의향이라는 표현으로 그걸 대변을 할 수 있고요.
네.
특히 고려 후기에는 몽골의 침입을 받으면서 지금 우리에게 들어와 있는 강화가 제2의 수도 역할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개국과 왕도의 공간이란 인천의 어떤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간단하게 말한다면 이제 두 번째 특징 중에는 물론 바다에 우리가 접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상교류의 어떤 거점이다, 중심지다, 이런 그 표현을 또 한번 쓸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뭐 근대 제물포의 개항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그 고대에 있어서 중국으로 가는 백길의 시초는 바로 잘 알다시피 우리 연수구 옥련동에 있는 능허대로부터 출발합니다.
네.
1600년의 역사를 가졌죠. 근데 고려시대에도 사실은 수도는 개경이고 중국에서 사신이 온다면 막바로 뭐 예성강으로 해서 이제 개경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덕적을 거칩니다. 그 유명한 등주항로가 그것이고, 그러면 여기 지금 영종도라고 부르는 자연도에 들어와서 객관에서 머물고 여러 가지 그 객고를 풀고 그런 다음에 상단들이 같이 따라오죠. 뭐 여러 가지를 정리를 한 다음에 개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꼭 거쳐야 되는 곳이 우리 인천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한번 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대에 들어와서 제물포 개항은 바로 어떻게 보면 필연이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강제 개항이다, 타율적인 개항이다라는 부분은 없잖아 있지만 이러한 오래된 해상 교류의 어떤 교역로로서의 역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정신과 사상에 있어서도 이 지역이 상당히 뭔가를 생성해내는 그 생성지의 어떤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근대에 들어와서 개신교인 감리교라든지 천주교라든지 뭐 이런 수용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뭐 향교 또 사찰 또 우리 인천에서 유일한 그 학산 서원의 존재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팔만대장경을 조판했던 강화도에서 그러한 것도 그렇고 조선시대의 강화학파, 예, 강화학파의 존재도 이러한 정신과 사상의 어떤 생성지로서의 인천을 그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한번 특징을 잡아볼 수 있고, 네 번째는 이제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런 어떤 호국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화도에 가시면 우리가 12진보 54돈대의 존재를 보는데, 이거는 이미 그 고려시대부터 조성이 되면서 그 조선에 와서 이제 그 완공이 됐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천역이라든지 여기 그 논현동, 또 서구의 연희진, 또 동구의 화도진, 뭐 이런 존재들이 다 국가를 방어했던 그러한 그 어떤 호국의 공간의 하나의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현대에 들어와서는 바로 그 집대성한 것이 어떻게 보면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국의 공간으로서의 하나의 가치를 우리가 또 한번 얘기를 할 수 있고, 다섯 번째는 이제 근대 문화가 들어오는데 인천이 1883년 개항을 합니다.
네.
우여곡절 끝에 개항을 하는데 근대 문화가 들어오는데 당시에 부산이 사실은 대한민국 첫 번째 개항입니다. 근대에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천항에는 각국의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또 외국의 거류지가 생기고 또 그들의 어떤 문화 또는 제도, 시설들이 마련되다 보니까 최초에 해당되는 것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근대 문화에 있어서는 거의 선구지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최고 최초 이러면 우리 인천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떠올리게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이 요 다섯 가지 정도가 오랜 2030년이 넘는 인천 역사에서 어떤 그 가치를 보여주는 하나하나의 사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아주 다섯 가지 상세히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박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나라 2000년이 넘는 역사에서 인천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인천 하면은 문학산을 빼놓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문학산이 지난 10월 15일 날 시민의 날을 맞이해서 이제 개방이 됐는데, 그럼 이 문학산이 가지고 있는 의미, 또 인천의 그런 부분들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예.
사실 뭐 자꾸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2030여 년에 이런 인천 역사의 발상지가 문학산이고 다 아시다시피 또 문학산 이 정상을 우리 시대에 특히 인천 가치 재창조를 지향하는 입장에서 개방을 했고 또 오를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큰 의미라고 봅니다. 문학산성에 올라서 2030여 년 전 비류가 이주했을 때의 그 개척의 어떤 정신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또 삼호현에 서서 능허대를 통해서 중국으로 가는 사신을 한번 배웅하는 그 애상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볼 수 있고요. 또 임진왜란 때 민중이 합심을 해서 지켜내려고 했던 그 흔적이 남아있는 그 공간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볼 수 있고, 그리고 신미양요 때 1871년입니다. 신미양요 때 강화도 앞바다의 상황을 정찰했던 것이 바로 그 문학산성 또 문학산 정상부인데 거기서 이제 정찰을 하면서 국방상의 어떤 요충지로서 또 그 지리적 중요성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개방이 곧 인천 가치의 어떤 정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뭐 그쪽이 이제 개방은 됐습니다마는 뭐 완전한 개방보다는 그 군부대가 다니는 길 정도의 그런 거를 이제 올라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완전히 개방이 돼서 진짜 시민들 품으로 돌아와서 인천의 어떤 가치 재창조를 위한 그런 부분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과제들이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예, 그 어떤 과제들이 있나요?
그렇죠. 그래요. 그렇죠. 안 그래도 개방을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성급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데, 지난 뭐 50년이 훨씬 넘습니다만은 이제 이 군부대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조사하지 못한 역사문화유산이 많습니다. 기록 속에서는 봉수대도 있고 온물지도 있고 그다음 안간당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백제 토기편들도 사실 나온 사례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그 유적들의 정확한 위치를 기초적인 조사를 먼저 우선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지표 조사나 또는 그 발굴 조사가 병행이 우선 돼야 되고요. 또 이런 것들을 시민들이 동참을 하면서 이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술대회를 꾸준히 몇 차례에 걸쳐서 하면서 이러한 그 자료들에 대한 이해를 서로 설득을 하고 동감을 하면서 성급하게 어떤 건물을 짓거나 성급하게 어떤 예단하지 않고 좀 더 잘 가꾸어서 이 오랜 역사의 어떤 정점을 좀 보존하고 또 나중에도 활용할 수 있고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 관광을 얘기 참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하고도 좀 잘 연결이 돼서 아유, 멋있는 어떤 그 문화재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 더 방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지금 이제 문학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우리가 남구 지역은 문학산도 있고 이제 원도심 지역입니다만은 연수구 쪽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연수구는 뭐 지금 신흥도시, 우리가 도시 개발 계획에 의해서 탄생한 그런 계획 도시인데 그 아까 모두에 말씀하신 능허대도 있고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곳들이 연수구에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부분도 한번 짚어주시죠.
그렇지요. 네네. 뭐 아시다시피 이제 연수구 일대는 과거 전형적인 어떤 농어촌입니다. 사실 연수구 일대도 바닷물이 들어오고 갯벌 수로가 있던 거를 우리가 이제 매립을 하고 뭐 이런 형태가 됐는데, 근래에도 뭐 대규모 택지 개발해서 주택 단지로 이제 변화를 했고, 최근에는 그야말로 바다를 매립해서 송도 그 국제도시가 이제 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이 바다도시 인천의 어떤 과거와 미래가 융합된 어떤 지역의 전형을 보여주는 것이 연수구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 인천에는 지정된 문화재가 257점이 있어요. 근데 이 연수구에는 시립박물관이 있기 때문에 시립박물관 소장의 문화재 12점을 포함해서 지정된 문화유산만 하더라도 38개가 돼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생각을 못하고 계신데, 근데 이제 그 중에 다른 군구에 비해서 유일하게 인천의 국보가 하나 거기 있고, 그다음 보물이 14점이 있는 게 왜냐하면 가천박물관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게 가능합니다.
네.
가천박물관이 연수구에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국보와 보물의 그 내용을 보면 이제 그거는 뭐 불경이라든지 그 의학 서적들이 이제 그 대다수를 차지하는데, 방금 말씀하셨듯이 그 역사문화 유적으로는 중국으로 가는 백길의 효시인 능허대, 그다음에 인천이씨 각파의 본산격인 원인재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아직 지정되지 않았지만은 이 연수구 일대에도 많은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학동에 석곽묘군이 발굴이 돼서 있고요. 또 영일정씨묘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청학동 외국인 묘지도 사실 지금 현재는 엄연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8기 정도의 문화유산이 아직 산재해 있어요. 그러니까 신도시다라는 개념만 가지고 뭐가 없지 생각을 하지만은 이렇게 지정되지 않은 게 28개니까 사실 우리의 손길을 사실 필요로 하고요. 더더군다나 동막이나 이런 데는 그 마을의 흔적이 많이 사라져 버렸지만은 이러한 그 마을과 어떤 민속에 관련된 것도 이제 도시가 더욱더 현대화되기 이전에 조금 더 그 조사와 관심을 필요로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박사님 그 아주 중요한 말씀도 해주셨는데 인천의 역사를 이제 조명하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시사편찬위원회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 앞으로의 계획 또 그리고 언제쯤 또 우리 10년마다 만드신다 그랬는데 그 중요한 뭐 그 아까 말씀하셨던 화보집이나 이런 거 또 발간 계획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무엇보다도 아무래도 꾸준히 시사 자료를 발굴 또 수집, 정리, 발간하는 게 우선적입니다. 그래서 근거 자료 없이 역사를 말할 수는 없겠죠. 시사편찬위가 구성된 이래 지난 50년간 이렇게 진행되어 왔던 그대로 변함없이 이 시사편찬 사업은 진행이 되는데, 아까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올해는 저희가 그 인천의 지명도 사실 지금 도로명이라든지 이런 그 변화 때문에 상당히 많이 잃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섬 지역에도 그렇고요. 그 강화나 옹진의 경우에는 많이 그런데, 자, 이러한 그 지명, 인천의 지명이라는 책자, 그 다음에 인천의 지지와 지도라는 책자를 저희가 그 11월에 완료를 하는데, 지지는 뭐냐면 지금으로 치면 시사와 같은 조선시대의 우리 지역 인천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거기에 뭐 부평도 있고 강화도 있고 옹진도 다 들어가는 그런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계속 꾸준히 테마를 정해서 저희가 편찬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인천 전체의 건축 중에도 주로 전근대 건축하고 근대 건축들을 이제 주로 집대성하는 이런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사 편찬은 그 테마, 중요 테마를 정해서 꾸준히 진행을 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인천 역사문화 자료집을 저희가 76권까지 지금 발간을 했는데, 이 자료집의 역할은 뭐냐면 다음 시사를 편찬할 때 하나의 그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바탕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지요. 그래서 이러한 자료집 발간, 그다음에 그 학술대, 인천을 주제로 하는 학술대에 또 인천 향토사 강좌, 시민들께서 이제 자꾸 아셔야 되니까, 그다음에 인천 역사를 테마로 한 사진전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또 할 예정이고요. 그래야만 이제 시민들께서 같이 이해를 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사실들을 인식하고 또 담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곧장 달아서 12월 25일, 그러니까 이달 말에 그 인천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에서 학술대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 주제가 뭐냐면 우리가 근대 개항을 하고서 서구와 맺은 최초의 그 조약이 조미수호 통상 조약입니다. 그래서 이 조약과 관계해가지고 이 체결 장소가 사실은 지역에 있어서는 큰 과제였어요. 우리가 화도진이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여러 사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걸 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를 하고 시민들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올바른 시사, 사실은 뭐 가치 재창조의 한 부분은 지난날에 잘못 기록이 되는 것이 있다면 그걸 바로 잡아가는 것이 또 하나의 의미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주제를 통해서 시사가 꾸준히 활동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네. 그 학술대회 저희도 NIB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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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도 뭐 인천은 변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느끼다시피 어려운 어떤 재정 문제도 풀어야 되고 현안 사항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난 인천 역사를 되돌아보면요, 이보다 더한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를 극복해 왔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를 들어서 일제강점기에 어느 도시보다도 일본인 도시가 우리 인천이었습니다. 그런 질곡 속에서도 우리는 꿋꿋이 이겨서 지금 나왔고요. 광복 후에서도 상당히 혼돈이 있었고 또 6.25 전쟁에서 사실은 전재민이 거의 반 3분의 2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그런 상황에서도 고스란히 그걸 경험을 하고 또 극복을 하고 또 어느 도시보다도 근현대사의 어떤 초석이 됐던 공간이 인천입니다. 대한민국 발전에 있어서 인천의 역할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바탕에는 인천 역사 속을 관통하고 있는 인천인의 이 도전적인 개척 정신이 자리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민들께서 이 역사 속에 인천인의 이 정신을 바탕으로 이제는 더 이상 그 산업도시라는 생각보다는 2030여 년 이렇게 오래된 역사가 숨쉬고 있는 역사도시 인천을 한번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곧 이 시대에 우리가 바라는 인천 가치 재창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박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laughs> 우리가 어려움, 네, 또 이 슬기로움으로 극복하고 개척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예, 우리가 미래를 향해 나가자라고 하는 말씀, 예, 귀담아 듣고 저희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앞으로 많은 시사 발전을 위해서 그런 작업들 해주시고요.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